저희는 지금 네, 음식점 도착했습니다.
아, 여기구나.
가게 이름 뭐예요?
松替え。
마츠가에. 네, 보시면은 그 마츠가에라는 두부 전문 음식점입니다. 저희는 오기 전에 이거 예약했어요. 이
あ、なんかメニューはまだ言ってない。
まだ言ってない？
うん。席だけ予約。
あ、席だけ予約しました。我々はこれを食べるつもりです。 네, 지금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うん。
네. 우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네.
うん。
우리 기다려야 되는 거 아니야?
多分予約したけど、
예약은 우리 1시에 예약하긴 했는데, 와, 가게 되게 좋다. 네, 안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에도 이렇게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うん、
야, 우리 자리에 오빠랑 유키랑 같이 앉고.
うん。
또르 TV 보시면은 저희가 종업원들한테 한국어 메뉴, 일본어 메뉴 부탁했습니다. 이렇게 한국어로도 네, 음식을 고를 수가 있습니다. 네, 저희는 이 마츠가에라는
自分の汁
네, 제일 비싼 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츠가에 세트. 제일 비싼 걸로. 이거 뭐 타키아와세?
炊き合わせって言ってたね。
타키아와세 때, 타키테,
菜の花、葉っぱと、あ、これも豆腐、全部豆腐。
맛있네. 먹을만해.
데무토.
これも、これも豆腐からできてるもの。全部豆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다 두부야. 다 두부 요리인데. 맛있네.
豆腐作ってた。
맛있다. 이건 뭐야?
これも豆腐で作ってるスープだ。
스프?
うん。
마셔볼까? 이거 뭐라고 하냐? 이거 한번 마셔봐. 두유는 아니고 그냥 콩국물? 콩 뭐라고 해야 되나?
따뜻한 콩국이야.
콩국이네, 콩국.
うん。
콩국이야, 콩국.
多分ね、これが一番有名。
두부.
豆腐のうん。
이거? 이게 제일 유명하대. 이거 흰 색깔.
うん。
이게 뭐지 근데? 겹겹이 돼 있는
こうあったかい豆腐作っの時にさ、こう上にさ、こう膜ができるんじゃん。こういうの。ほら。こういうのの綺麗なのが湯葉。
아, 그 두부 만들 때 그 물에 살짝 뜨는 거를 이렇게 예쁘게 한 장 한 장씩 겹쳐서 만든 게 이 유바라고 합니다.
2인분, 2인분, 1인분, 2인분 더. 향이 좋네.
이렇게 유바는 이렇게 굉장히 얇게 되어 있습니다. 간장에 한번 찍어서
이게 다 나온다니까 이렇게.
먹고. 진짜 맛있다, 유바. <clears throat> 보시면 이 두부 나베는 마차 두부랑 그리고 메밀 두부 이렇게 되어 있는데, 물이 끓기 시작한 다음에 물이 끓기 시작하면 불을 끄고 3분 뒤에 먹으면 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끓고 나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정도로 지금 끓게 되면 불을 끄면 됩니다. 이건 파야.
이건
이건 파 좀 넣고, 이게 고춧가루?
うん。
고춧가루 타고.
고춧가루 조금만 타야겠다. 좀 타서 잡아줍니다. 그리고 따로 두부를 떠서 담가주고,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부가 되게 탄력이 있네.
うん。
맛있네.
うん。
이것도 건강하다.
<laughs> うん。
건강식이네, 건강식.
맛있어. 배는 안 찬다. <laughs> 네, 두부 이 건강식이긴 하지만 역시 한국인한테는 <laughs> 김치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아,
네. 계속 두부만 <laughs> 먹다 보니까 약간 그 느끼한 맛이 있네요.
아,
한국인들한테는 좀 뭔가 상큼한, 네, 김치가 있으면 정말 좋은 조합일 텐데 아쉽습니다. 그래도 확실히 맛은 있네요.
そうだな、
여기 소바 어떻게 먹는 거예요?
薬味を入れて食べます。わさびが嫌いです。
아, 와사비가 필요할까요? 일단 야쿠미를 여기다가 넣어서 소바도 그냥 한 번에 담가서 먹네요.
うん。
엄마 맛은 어때? 뭔 맛?
우리 식감으로는 안 익었어.
안 익었어? 우리 식감으로 안 익었어? 너는 좀 덜 익혀서 먹는 건가?
우리 식감으로는 안 익었어.
야쿠미를 넣고 너는 와사비를 조금 넣고.
면이 약간 생면 같아. 왜냐면 이래야 <clears throat> 안 꾸니까.
여기 소바 되게 유명한 가게래.
うん。お店で粉から作ってる。自分たちで。
이 가게에서 직접 가루로 만들어가지고 빻아서 만든 거라고 하거든. 맛있는데?
うん。
맛있네.
진짜 메밀 막 뭔가 씹히는 것 같은데 나는 맛이. 더 좋은데?
日本は柔らかいのより硬いのの方が高級なそば。
아, 일본에서는 이 면이, 소바 면이 부드러운 것보다 약간 좀 딱딱한 게 더 고급스러운 소바 면이라고 하거든. 네, 그렇다고 합니다. 제 입맛에는 굉장히 좋습니다. 형은 어떤데?
난 괜찮아.
아빠는 어때? 아빠도 부드러운 게 더 좋아?
약간 좀 면이 부드러운 게 나은 것 같아.
그러니까 좀 나이 좀 있으신 분들은 부드러운 걸 선호하는 것 같아요.
そば湯でございます。じゃあ真ん中にありをお召し上がりいただいた後に、こちらのそばつゆにも入れて飲んでいただいて、はい。
はい。ああ、飲んでいいんですか？ああー、わかりました。
で、少しお好みでこちら今日一味を少し入れていただいてもいいかと思います。
はい。あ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そば食べ終わってからこれを入れてお茶として飲むの?
そうそうそう、スープみたいにして飲める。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다 먹고 나서 여기 남아 있잖아.
う ん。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거를 넣어서
うんうん。スープみたいな。
스프 같이 이렇게 마시면 된다고 하네. 이것도 무슨 맛인지 궁금하네. 일단
多分ね、そば湯だから、そばを茹でた時のお湯、ただのお湯。これをそば茹でるやん、水で。
아,
煮た時のお湯。
소바 끓였을 때 그 뜨거운 물 있잖아.
응.
그 끓인 물.
うん。
소바를 끓였을 때 그 메밀 끓인 물. 네, 마지막으로 이건
떡인데?
うん。お願いします。
녹차 마차 도후도.
豆腐。
이거 옆에 있는 건 뭐야?
餅。
뭐지? 아이스크림 같이 생겼어 이거.
떡이 아니고
떡이야?
두부。
양갱 같은 느낌?
일단 이거 이게 두부라고 하는데,
아, 두부야. 와, 이게 두부라고?
똑같이 두부가 나왔어?
두부인데 진짜 양갱 같네?
응. 대단하다. 와우. 어떻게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
그러니까요. 이거는 좀 대단한데?
응.
디저트가 오히려 나는 <laughs> 제일 맛있는데?
어, 어, 맞아.
신기한데?
응.
두부인데 진짜 디저트 같네 이거는.
응.
떡 같기도 하고 양갱 같기도 하고 두부 같진 않아.
응.
아유.
오늘 어땠어요? 두부
아, 두부 요리 일품이야.
일품이야? <laughs>
맛있어, 맛있었네.
맛있었어? 네, 다 맛있었다고 합니다. 디저트도 맛있었고 소바도 맛있었고 사람 여긴 다 10,000원이라서 예약을 하지 않으면 올 수 없는 곳인 것 같습니다. 꼭 오실 때는 예약을 하고 방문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김치가 역시 한국인인가 보네요. <laughs> 김치가 조금 아쉽네요. 네, 그럼 이상 여기 가게 이름 뭐였지?
松がや、松がえ。
마츠가에에서 강또르였습니다. <laughs> 안녕.